안녕하세요. 김영삼의 치벤져스 시즌2 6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섭외도 바쁘게 했어요. 우리 덕소 아름다운 턱치과 노운정 원장님을 모시고 바쁜 현대인을 위한 당일 임플란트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당일 임플란트를 주제로 말씀을 드리게 된 남양주 덕소 아름다운 턱치과 노운정 원장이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은 바쁜 현대인들이 치과 치료를 못 받기도 하고 안 받기도 하잖아요.
예. 예, 예.
이유를 보자면 이제 시간이나 공포증, 그다음에 증상이 없으니까 이제 필요성을 못 느끼거나 아니면 비용 때문에 이제 꺼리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네. 예, 예. 네네.
시간에 대한 문제점들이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얘기하시는데 저희 환자분 차트를 저희가 캡처해 왔는데요.
예.
이제 할머님이신데 도대체 몇 번 와야 되냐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가급적 환자분의 니즈를 들어드리기 위해서 계획은 당일에 많이 할 수 있게 이제 계획은 해드렸고요.
예.
두 번째로 치과 공포증이 있는 경우, 트라우마가 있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예. 예. 예.
치과 트라우마는 좀 생각보다 오래가고 현재 5학년인 학생이 써준 건데 2019년에 써준 거고요.
예. 아.
전에 다녔던 치과에 대한 기억이 안 좋아 공포증이 되게 심했는데 저희랑 되게 친해지고 이제 치과도 이제 혼자 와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며칠 전에 왔는데도 아, 무섭다고 꼭 소아방에서 하겠다고.
네.
이제 특히나 성인에서도 오래 가기 때문에 요거를 환자분들을 좀 잘 편하게 해주는 것도 필요하지 싶습니다.
원장님은 치과 치료 뭐뭐 받아봤어요?
저는 사실 다 받았습니다.
충치 치료도 하고 신경 치료도 하고 이도 빼봤고 임플란트는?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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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임플란트 사실 애석하게 있습니다.
그죠? 환자 앉는 그 의자 앉으면 그렇게 정말 떨려요?
너무 떨려요. 저도 치과 공포증이 되게 심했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익숙해져서 이제는 <laughs> 이제 환자분들을 좀 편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너무 무섭습니다.
어.
사실 환자 입장에서는.
<laughs> 아, 환자 무섭구나.
<laughs> 네. 그리고 세 번째로 환자분들이 이제 증상이 없는 경우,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케이스는 다 저희 환자 케이스고요. 이 환자분도 치아가 다 사랑니까지 있지만 갑자기 치아가 다 흔들린다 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보니까 치조골이 다 흡수가 됐고요.
저 정도면 중간에 주변 사람 다 떠나갈 만큼 입냄새도 많이 나고 그랬을 텐데, 그죠?
네, 그러셨는데 이제 불편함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다 빼고 이제 뼈 이식하고 임플란트 이렇게 많이 해드렸고요.
네.
그래서 편하게 쓰고 계십니다.
네. 네.
그리고 네 번째로 비용 같은 경우도 사실 치과 치료에 대한 부담이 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치료의 적기를 놓치게 되면 오히려 문제가 커지고 비용이 더 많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제때 이제 정기검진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예. 네네. <clears throat>
요 환자분 같은 경우도 주 1회밖에 치과를 올 수 없는 환경이셔서 많이
주 1회밖에 오실 수 없는 이유는, 아, 직업상?
직업상. 네.
평일에 하루 쉬시는 뭐 이런 분, 예, 예,
네, 맞아요. 그래서 결국은 발치도 했고 치아가 너무 안 좋아서 이제 부분 치아 교정도 했고, 네, 그리고 임플란트도 심고 왼쪽 아래 치아가 이제 뿌리에 신경치료했던 게 염증이 생겨서 재치료도 하고 여러 가지 치료를 하셨는데요.
예. 예. 네.
결국은 이제 상악동 골이식하고 임플란트를 심어서 요렇게.
예. 잘하시네요, 그냥도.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이제 발치 당일에 식립할 수 있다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왜냐하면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잔존 치조골의 두께라든지 그리고 이를 빼게 되면 당일날 바로 임플란트를 심더라도 치조골 흡수를 막을 수는 없어요.
예. 네. 네, 네.
최소한으로 조금 줄일 수는 있겠지만 막을 수는 없고, 그다음에 환자분이 갖고 계신 잇몸 상태에 따라서 치조골 손상 정도가 또 다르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네, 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를 해서 잇몸 상태에 따라서 계획을 수립해야 되는데,
예. 예. 저도 예전에는 즉시 임플란트를 잘 안 했어요. 외국에서 임플란트를 많이 가르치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즉시 임플란트가 되더라고요.
네,
이게 어쩔 수 없이 환자도 저도 다 필요에 의해서. 요새 좀 글로벌한 트렌드는 차라리 다른 원인만 없다면 빼고 바로 심는 게 가장 빠르고 안전하다. 그리고 오히려 환자분도 약도 한 번만 먹어도 되고 세계적인 트렌드입니다.
맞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예.
발치 즉시 식립을 하려면 발치의 원인에 대해서도 일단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우식이나 파절, 치주질환, 뿌리 끝에 염증이 있거나 염증이 커지면 이제 낭이라고 물혹이 생기고요. 그리고 외상으로 파절이 됐거나 치아가 빠졌거나 그런 경우도 있고, 그 외에 뭐 환자분이 갖고 계신 영구치가 결손된 저 같은 케이스라든지 그냥 뿌리가 녹았다든지 뭐 종양이 있거나 뭐 그런 여러 가지 원인에 따라서 치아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잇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충분히 고려해서 당일 바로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게끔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도 보철을 오래전에 갖고 계셨는데 많이 2차 우식이라고 주변을 썩은 거죠. 그래서 빼고 당일 임플란트를 하고 뼈 이식하고 이제 PRP, PRF라는 이제 자가혈을 채취해서 그 성장인자를 추출해서 이식해드리는 걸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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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뿌리에 충치가 사랑니 때문에 이렇게 생긴 경우에 발치를 하고 당일 내비게이션 당일 임플란트를 하고 PRF를 넣어드렸고요.
네.
뭐 뿌리가 남아있는 경우도 이렇게 우식이 깊은데 오래 방치된 경우에 이제 뿌리만 남아있는데 이렇게 같은 과정으로 임플란트를 심어드립니다.
잘하시네요. 네.
그리고 치아가 이렇게 파절되시 오신 할머니셨는데요. 저희가 이제 CT랑 환자분 구강 상태를 이제 스캐너로 찍어서 정확한 모의 수술을 통해서 저희가 정확한 위치에 당일 임플란트를 심어드렸고요.
네.
이게 치아에 금이 간 경우에는 보존과랑 협진을 해서 보통 치아에 이렇게 금이 간 경우에 무조건 빼는 건 아니고요. 신경치료에서 이를 씌운다든지 살려보려는 노력을 최선을 다 하시는 게 좋은데, 부득이하게 파절선이 이 환자분처럼 너무 다발성으로 있거나 너무 깊게 가 있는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환자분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결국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하게 됐고요. 당일 임플란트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임플란트, 예, 나란히 나란히 잘 심으시네요. 아, 그냥 깜짝 놀래. 제가 한 건 줄 알고.
<laughs> 또 세 번째로 이제 치주질환, 잇몸병인데요.
예. 네.
이 노란 선을 이제 보시면 왼쪽 위에 사진에 노란 선으로 이제 뼈가 많이, 치조골이 많이 손상, 뼈가 손상이 됐는데, 그래서 치조골 상태를 확인해서 저희가 임플란트를 고정을 얻을 수 있는 위치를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해서 이렇게 당일 임플란트로 가능하고요. 뿌리 끝에 염증이 생긴 경우에 이제 염증이 커지면 물혹이 아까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물혹이 생겼다고 무조건 또 빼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 이렇게 뿌리에 염증이 되게 심해서 통증이 심했던 환자분이신데 신경치료를 잘 하고 낭종을 노출을 해서 낭종을 제거한 다음에 치아 뿌리 끝을 자르는 수술이 있어요.
음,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뿌리 끝에 생체 친화성 재료로 이제 밀봉을 하는 거죠. 이제 밀봉을 하고 뼈 이식을 해서 치아, 네, 이렇게 해서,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걸 임플란트 안 하고 저렇게 하신 거예요? 오, 저 치과 의사로서 인정합니다.
그래서
아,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뭐,
왜냐면 저도 저거 몇 번 해봤는데, 아니, 이상하게 내가 하면 실패하더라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저거 성공하신 분들 보면, 아, 칭찬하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낭종은 재발을 잘하기 때문에 일단 깨끗하게 최대한 제거하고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가급적 이렇게 살려드리려고 하지만 모든 케이스가 살릴 수 있는 경우도 아니고 낭종이 있다고 무조건 빼는 것도 아니라는 거가 이제 핵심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외상이 있는 경우에 이 치아 환자분을 보시면 이게 넘어지셔서 치아가 이게 정출이라고 이게 빠지신 거예요. 다 빠진 건 아니고 조금 내려와서 뿌리 끝쪽에 이렇게 까만 선이 짙게 보이는데 거기가 치아가 이게 빠진 거죠.
예.
그래서 재위치를 하고 splint로 고정을 해서 신경치료를 하고 이제 보철을 완성을 하셨는데, 이렇게 되면 정말 잘 되고 행복한 거지만 여러 가지 외상 환자들이 있지만 치아를 가지고 오시면 이렇게 최대한 살려볼 수는 있어요.
예. 음. 음.
그 외에 이제 뿌리가 유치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임플란트가 하기에 되게 좋은 환경이죠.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뿌리가 짧고, 뭐, 그러니까요.
네, 네.
예.
네, 여섯 번째는 이제 뿌리 염증이 낭종이 크거나 이제 골경화증이 있었던 환자분이셨는데요. 2012년에 오시고 저희가 대학병원으로 의뢰를 드려서 이제 낭종을 제거를 하셨어요.
예.
그리고 한참 있다 2016년에 오셨고 19년에 이제 씌웠던 치아가 손상이 돼서 이제 빼게 됐는데, 보시면 이제 골경화증 부분이 너무 이제 치아 쪽으로 침범해 있다 보니까 임플란트 심기 좋은 환경이 아니셨어요.
예. 음. 음.
그래서 발치를 하면서 골경화증을 일부를 제거를 했고, 골경화증 있는 부분은 혈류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제거를 해서 적게 제거하고 임플란트를 이렇게 심어서 완성해 드렸는데, 이제 오래 오셨죠.
예. 예. 음.
치아가 반대쪽이 이제 탈이 나셔갖고 결국 당일 임플란트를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clears throat> 네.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여러 가지 발치는 가급적 안 할 수 있으면 좋지만 해야 한다면 임플란트가 최선이고, 결국은 기간을 단축하면 좋겠다.
음. 예.
그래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당일 임플란트라든지 그 다음에 자가열 임플란트, 아까 PRP, PRF가 있는데요.
음. 예.
요거를 이식을 해드린다든지, 디지털 치료, 많이 들어보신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디지털 보철, 그 다음에 원내 가공, 그러니까 기공실이 있다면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겠죠.
예.
또 이제 의식화 진정요법이라고 일명 이제 수면 치료인데요. 이제 환자분 수면 내시경처럼 약간 가수면 상태에서 치료를 받는 거겠죠.
예.
그리고 치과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좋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정기검진이 정말 필수라는 거. 그래서 발치 후 당일 임플란트는 발치하고 뼈가 아무는 기간을 없이 바로 임플란트를 하루에 식립하기 때문에 최소한 3, 4개월 정도는 단축이 되는 장점이 있고요.
예.
내원 횟수도 줄고 기간도 짧아지고, 그 다음에 환자분이 느끼는 수술을 여러 번 안 해도 되니까 부담감이 줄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잇몸에도 좋고, 그 다음에 기능 회복도 빠른 장점이 있는데요. 바쁜 현대인들 같은 경우 정말 좋겠죠.
예.
그래서 결국 정확한 진단과 치료 계획, 필요시 협진을 통해서 정확하게 계획을 세워야 아무래도 치료 기간 단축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네.
이제 환자분하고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불편감을 좀 해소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차트를 좀 꼼꼼히 쓰는 편인데, 환자분이 느끼는 이제 불편함이라든지 환자분이 말씀하신 이제 컴플레인 같은 것들도 다 기록을 해서 전 직원이 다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네, 네, 네. 오늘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당일 임플란트에 대해서 우리 덕소 아름다운 턱치과 노운정 원장님하고 이야기를 했고요. 원장님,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당일 임플란트를 계획을 하고 계시다면 이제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실 수 있게 이제 치과에 가서 치과 의사 선생님하고 잘 상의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저도 생각합니다. 지금 치과는 와서 왜냐면 진단하는데 그거 뭐 몇천 원, 10,000원, 20,000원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집에서 끙끙 고민 많이 해서 치과에 오는 게 아니고 치과에 와서 치과 의사와 이야기하면서 고민하는 게 좀 더 현명한 고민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김영삼의 치벤져스 제 시즌2 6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